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행복이 어디 있느냐? 따라합시다. 행복은 마음먹기다. 네. 행복하기로 내가 마음먹으면 행복한 거예요. 그렇죠? 네. 내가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마음먹으면 착하게 삽니다. 나는 악하게 살아보겠다. 그러면 저절로 악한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 마음에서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내 마음속에 즐거운 생각, 즐거운 마음을 딱 결심하면 그 사람은 즐거운 거예요. 늘 슬픈 생각 해보세요. 우울증 걸려요. 그래서 잠언 23장 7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사람의 뭐요? 그 위인이 그렇게 된다. 그렇지? 네. 그 생각이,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 그 말은 뭐예요? 그 마음의 생각이 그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마음에서 그 인격이 나오는 것이고 그 인격에서 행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하고 이 마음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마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죠? 오늘 성경에 말씀합니다. 기뻐하라. 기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뻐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의 인생에 기쁨을 주는 것이 뭐예요? 돈? 돈 있으면 기쁘죠? 돈 많으면 기쁘잖아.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돈이 있어서 기쁘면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예? 또 여행 가는 게 기쁘다. 그럼 여행 가서 기쁘면 여행 안 가면 어떻게 돼요? 안 기뻐요? 예? 자, 친구 만나서 이 얘기하고 친구들과 전화하는 거 너무 기뻐. 근데 헤어지면 어떻게 돼? 안 기쁘죠? 그러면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예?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달려있네. 돈에 달려있어. 있으면 기쁘고 없으면 안 기쁘고, 예? 여행 가면 기쁘고 안 가면 기쁘고. 그렇다면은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달려있어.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기뻐해야 되는데 주 안에서 기뻐하라. 예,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면은 주님은 없어집니까? 주님 안 계십니까? 주님은 아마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건데, 그래서 주 안에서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 거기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우리 신앙인의 기쁨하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은 좀 달라요. 바울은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말씀하는데, 그 기뻐하라고 말할 때에 바울은 어디 있었을까? 로마 감옥이에요. 그 감옥에 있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 기쁠까요? 예? 주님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운명이 달라진 거예요. 예. 보통 우리가 교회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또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 다 해결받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신앙이 어릴 때는 그 얘기합니다. 교회 나와서 기도하세요. 주님 만나세요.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초신앙 때예요. 그런데 신앙이 성장하면요, 그것 때문에 기쁜 거 아니에요. 예? 주님 자체가 기쁜 거예요. 예? 주님 자체가 기쁜 거예요. 예? 내가 예? 들에 가도 기쁘고 궁궐에 가도 기쁘고 있어도 기쁘고 없어도 기쁘고, 예? 그냥 주님 안에서 기쁜 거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예? 빌립보 3장 7절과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예수 안에 내가 머물고 예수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내가 세상에 기뻐했던 것 배설물로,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배설물. 그럼 바울이 배설물로 여겼던 건 뭡니까? 우리의 우상들, 명예, 예? 그 다음에는 부, 이런 것들이잖아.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바리새인에 대한 종교적인 자부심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clears throat> 그만큼 바리새 신앙 사상을 대단히 강조했어요. 로마인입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최고의 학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갖고자 하는 건 모든 것 다 가진 게 바울이에요. 그런데 예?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 내가 머물고 예수 안에 기쁨을 얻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앙의 이제 성숙 단계에 들어가면은 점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기쁨이라고 하는 게 내가 세상적인 어떤 것을 얻음으로 기쁨이 <clears throat> 아니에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비록 내가 지금 환경적으로 어렵고 힘이 듭니다. 그러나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그게 기쁨이라는 거예요. 고난이 오고 시련이 오고 실패가 오더라도 <clears throat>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게 기쁨이에요. 여러분들도 감옥 있죠? 예, 여러분들도 감옥 있잖아요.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었지만은 우리는 질병이라는 감옥이 있잖아요. 우리는 여러분 실패라는 감옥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가난이라는 감옥도 있잖아요. 그것도 내 인생의 하나의 감옥이에요. 바로 그거예요. 내가 질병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실패했다 할지라도, 내 인생의 삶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기쁜 거예요. 이게 바울이 찾은 기쁨이거든. 이게 우리가 찾아야 할 기쁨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삶이에요. 그냥 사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나에게 기쁨 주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 맥추감사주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상반기를 보내면서 어떻습니까? 다 좋았나요? 상반기를 보내면서 다 형통하고 뭐 일들이 풀렸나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다 할지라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맥추감사절이에요. 그래서 맥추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는 것이고 잃어버린 감사를 되찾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6절 봅시다. 6절. 아무것도 <clears throat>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그게 감사하라는 거 아닙니까? 예? 감사하라는 거. 그런데 우리는 감사하지 않고 뭐가 있어요? 염려가 더 있다고요. 염려가 더 있는 거예요. 젤렌스키라고 하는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학자가 있어요. 예. 이 젤렌스키 학자가 <clears throat> 연구를 해서 보니까 사람들이 염려하는 40%가 망상이더라는 거예요. 전혀 아니에요. 혼자 염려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0%가 지나간 거더라는 거예요. 이미 지나간 거예요. 26%가 별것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거 뭐 대단한 거 아닌 거예요. 진짜 염려할 게 4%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염려에 스스로 자기가 만든 염려의 그 틈바구니 속에 자기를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왜 염려합니까? 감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 없으면 염려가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상반기를 되돌아보면서 <clears throat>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기까지 온 것 주의 은혜입니다 라는 이 고백의 감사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자연 발생적 아니에요. 감사는요, 훈련해야 돼요. 스스로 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감사를 가르쳐야 돼요. 감사 안 가르치면요, 할아버지 수염 잡아 당겨요. 감사 몰라요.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주님께서 여러분 감사하라고 한 거지, 감사해도 될 거다, 감사하면 좋겠다, 이런 게 없어요. 선택 상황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걸 내가 1,000원을 하든 2,000원을 하든 10,000원을 하든 그거는 선택 상황이에요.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거 선택하면 돼. 그런데 감사하는 것은, 맥추절 감사하는 것은 반드시 훈련해야 돼. 이거 명령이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clears throat> 감사하라는 거예요. 찾아내야 돼요. 예.
주님, 오늘도 내가 눈 떴네요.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내가 건강하네요. 감사합니다. 주님, 내 가족들 있어서 감사합니다. 찾아내는 거예요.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하세요. 만들 게 없으면 억지라도 하세요. 감사는 그렇게 하는 것이지 있는 감사 여러분 발견하는 거 아니에요. 인간은 감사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예? 감사가 없는 존재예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를 발견해야 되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왜 감사해야 되느냐? 네? 감사할 이유가 7절 말씀에 있네요. 같이 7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clears throat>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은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그랬거든요. 예. 여러분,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의 마음은요, 여러분의 운명이에요. 운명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예? 내가 얘기했잖아요, 방금. 마음먹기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시편 50편에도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나는 그 자에게 나의 구원으로 보여주겠다. 예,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 오늘 신약에서도 감사하는 자에게 그리하면 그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어떻게? 평강으로 지켜주시는 거예요. 예? 마음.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 마음 쓰기에 따라서 망하기도 하고요, 마음으로 성공하기도 합니다. 이거 알아요. 예? 내가 어떤 사업을 위해서 이 집을, 이 건물을 사든지 뭐 이 땅을 산다고 할 때에 여러분, 내가 이 땅을 사서 성공할지 실패할지 압니까? 모르죠. 하나님은 아세요. 예. 그래서 망할 사람은 하나님 내버려 두면 돼. 그래서 그 땅 사서 폭삭 망하는 거지. 예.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거 사면 안 되면 하나님 막으십니다.
막아주신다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목회를 <clears throat> 이제 정리하는 단계에서 40년 내 목회하면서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 내가 만났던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도 만났지만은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시더라고요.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예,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나는 이 땅 살려고 하지 않았어요. 나는 저기 주차장, 저기 주유소 있죠. 풍덕천 가면은 그 뒤에 땅이 있었어요. 예, 그 땅은 건축 행위를 할 수 있는 땅이에요. 사자 말자. 이거는 하면 안 되는 땅이에요. 그러니 내 마음은 거기 가서 그걸 살라 했지요. 근데 우리 윤 장로님이 여기 싼 땅이라고 뭐 한 10배 차이 나니까 싸지. 거기는 뭐 엄청나게 비쌌죠. 그런데 이 땅을 소개하는 거예요. 어느 땅을 사야 되겠어요? 당연히 저 땅을 사야지. 왜? 저거는 건축할 수 있는 땅이고 여기는 건축 못하는 땅이에요. 그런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샀어요. 사자 풀렸어요. 보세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게 여러분 윤리 도덕 가르치러 이 자리에 모인 거 아니에요. 예? 뭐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인간답게 살려면 차라리 절에 가는 게 나아요. 예수 믿는 사람보다 스님이 더 인격적일 때가 많더라고, 내가 보니까. 예? 예? 하나님 만나려고 예수 믿는 거야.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만남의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은 하나님은 내 마음을 지켜주셔서, 예? 실패할 것 막아주시고 잘못된 것 막아주시고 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맥추절 우리는 감사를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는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그걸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감사하면은 하나님이 머지않아 여러분에게 대로 열어주시고 마음을 꽉 붙들어서 절대 실수하지 않도록, 잘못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서 평강 가운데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없이 감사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감사는 잊어버리고 모자라는 것은 찾아내요. 그 뭐 모자라는 거는 얼마나 잘 찾아내는지 몰라요. 부족한 것 찾아내는, 그러니까 불만이 있는 거죠. 예? 오히려 감사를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맥추절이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지켜라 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감사를 찾아내라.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